다다다. <laughs> 어, 깜짝아. 어. <laughs> 개 좋다. 아저씨! 아저씨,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어머. 대박. 미쳤다. 야, 여기서 과외, 아니, 과외 못하겠다.
왼쪽 다리 런지 자세로 할게요. 자, 들어갑니다. 1, 2, 3, 8. 런지. 안 돼.
뭐하냐고.
야, 세 명이서 해, 세 명이서 해. 야, 세 명이서 가능, 세 명이서. 아, 이지수 뭐야? 아니, 이지수 왜 이렇게 흔들리냐고.
상추, 상추. 여기 상추 개 많음. 상추밭.
야, 감 진짜 저거 너무 이질적이다, 저거.
감? 모르겠어. 다 쌤들 아니야? <clears throat> 와, 이거 많이 키우셨다. 너도 찍고 있어. 포토그래퍼. 야, 이쁘다. 하늘.
콘돌 경기여고 브이로그 찍어.
내가 찍어온 게 있거든?
너
편집 안 했어.
내가
편집자고 해요. 편집 귀찮아서 못하겠어.
진짜.
집에 가서
왜 햄버거 해.
<laughs> 드림 뭐야?
오늘도 방금 죽여버리고 싶었어. 최고의 개그 센스를 발휘한.
응, 아니야.
진짜로.
너 어떻게 할 거야?
지승이랑 가.
니 어떻게 할 거야?
저는 버스 타고 집에 갈 거야.
순전 먹는다며.
아니, 나는 아까 12시에 끝날 줄 알고 그랬던 거지.
알았어.
먹으면은 내가 어묵 쏠게. 어묵 쏠게. 한다고? 어묵만 왜 이렇게 미쳤어?
어묵.
그냥 네가 물고기를 잡아다가 풀을 떠. 안 돼. 되겠냐? 되겠냐?
되게. 아, 겁내 많았는데 쌤 안 보내주시고 딱 서가지고.
아, 이게 뭐였어?
어, 여기 애들 막 이렇게 있었는데.
한 명밖에 없잖아.
아니, 문 닫혀 있었어. 3명 있었어. 쌤 3명 있었어. 바이바이. 니도 가, 그냥.
야, 내가 어묵 한대잖아. 좀 설레긴 한다. 야, 그러면 10개 먹지 마라. 10,000원 나오니까. 20개 처먹어야지.
여기밖에 없어, 솔직히. 네. 바이.